하나 깨볼게요. 다른 사람이 이걸 이렇게 가지만 저는 이렇게 안 가요. 바로 비밀 디지유 지금 예, 그럴 수도 있죠 뭐. 어, 점프가 안 되네 이거. 뭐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이게 뭐 화면, 화면 같은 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냥 며칠 동안 안 했는데 이제야 하는 법을 알았네. 어, 여기에 김미연이 보고 있으면 좋을 텐데. 야, 김, 야, 여기 노란색 왔는데 다른 사람은 이렇게가, 아, 아, 죄송해요. 뻥이네요. 초록색으로 바로 떨어졌죠. 다시 빨간색 그거 다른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저 이렇게 가겠지만 저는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하면서 가요. 자, 노란색 잎파라고 하지만 그대로예요. 아니 왜 이렇게 잘 안 깨져? 이거 원래 저 캐릭 잘 보이는데 제가 아 그냥 그거 그냥 그거 그냥 그냥 뭐 뭐야 뭐야 뭐지기 뭐야 뭐지기 뭐야 어 그거 아니 제가 그거 못한 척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방금 화면이랑 다르게 이렇게 간다. 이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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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삥삥 빵빵빵. 이거 갈, 걸, 이거, 이거 다 깰 때 시간이 걸리겠다. 이거 다 깨고 싶어요. 근데 저 이거 할 때, 그게, 할 때, 어, 그거, 그게, 뭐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게 느낌이 달라요. 다른 사람은 이렇게 가겠지만 저는 이렇게 안 가고, 아, 여기 간다. 못 깬 사람 완전 톱. 이걸 못한 사람 완전 초보네, 초보.
이렇게 가지고. 아, 이거 트롤 하는 줄 알았네. 여기 트롤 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점핑! 점핑! 점핑이 왜 안 돼? 점, 아! 점핑! 제 친구랑 통화하고 있어서 뭐 이상한 소리나 그게 나오면 죄송합니다. 이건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편집을 못해요. 아, 귀요미, 아, 귀요미. 아! 피가 엄청 많이 나. 이거 한 번 더 하면 죽어. 어, 됐네. 왜? 전 이렇게 가지만 전 이렇게 가요. 여기 점프 고수가 되겠구만. 되게 뛰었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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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트롤 하면 사람 없고 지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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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그냥 가. 피 없는데요? 아, 그냥 가지 말걸! 아, 왜 한 번에 죽어요? 죽는 게 나쁜데요? 호이! 호이! 아! 안 돼, 죽었어. 이걸 어떻게 가? 건지. 까까까까까까까까. 못 깰 것 같은데. 아, 그냥 끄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